몸싸움하면서
아, 류한수.
네, 아, 류한수군요, 류한수.
예, 아, 류한수.
순간 레슬링 동작 나왔죠.
그러니까요. 빠떼루 아니었습니까?
네.
예.
레슬링, 레슬링, 레슬링. 레슬링, 레슬링. 좋았어.
야, 나보다 저 더하지 않냐? <laughs> 나 저렇게 뒤에서 이렇게 잡진 않은데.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든 에프씨의 선축으로 시작되는 후반전입니다.
다시 나와서 나와서.
한수야 오른쪽 봐야 돼. 벌려 한수야. 오케이 한수야 너무 붙지 마. 오케이.
공격. 아, 쏘리. 땡겨 땡겨 땡겨.
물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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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으면서. 오케이.
이든 에프씨가 이준희 선수가 빠르니까 좀 어, 거리를 두고 수비를 해라 라든지 임남규 선수 슈팅 못하게 막아라.
네.
이러면 우리에게도 좀 승산이 있지 않냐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예, 해서 이든 에프씨가 아마 아, 후반에는 보다 더 조여올 거로 예상됩니다.
네.
민아 눌러라. 간다 간다.
성진수를 앞으로 올리고 류한수를 그 자리에 넣은 거거든요.
네. 김현우 추천이거든요.
네.
나이스 한수! 좋았어 좋았어.
어우, 와. 빠르게, 빠르다, 빠르다, 류한수.
오케이, 준영 뒤에 한 명.
나 있어.
자, 몸싸움 치열합니다. 아, 미끄러져 넘어집니다만은 다시 일어납니다만 박준용. 예, 박준용이 있으니까 아, 해결을 하네요.
아, 역시 살림꾼이에요.
하이. 하이.
자, 다시 류한수 쪽으로 갑니다.
아, 컨트롤 좋죠.
네.
자, 간다.
자, 박준용에게 패스 좋고 류한수 다시 찍어 쳐줍니다. 아, 자, 수비 진영에서 걷어내고 있는 박재현. 세 명이나 지금 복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Ahn Jung hwan 감독은 여전히 웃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고민이 좀 깊으신 것 같아요.
부상으로 장기 이탈한 선수가 세 명이나 나왔기 때문에 우리 팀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계속 연승하다가 지난주에 졌지 않습니까?
네.
지금 이제 약간 떨어지는 시간이라 이제 다시 빨리 이 시간을 단축시켜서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 많습니다.
지난 이 주간에 걸쳐서 어, 네덜란드 A매치에 함께할 어쩌다 벤져스 신입 용병 선수를 저희가 테스트를 했고요. 신입 용병 테스트 후보로 와주신 선수들을 만나봅니다.
주어진 시간이 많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확실히 장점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 얘네는 좀 차네. 축구인들한테 강력 추천을 받았습니다.
퍼스트 터치도 너무 안정적이었고요.
네.
슈팅까지 잘 가져왔어요.
태권도 김태훈 선수 적극적으로 어, 공략을 합니다.
강현석 선수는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팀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자, 강현석.
아, 일단 제일 고민이 많았던, 제 머리를 너무 아프게 했던 어, 그런 그 선택이었는데요.
어.
레슬링의 류한수 선수입니다.
아, 역시 드디어 뽑혔네.
어, 레슬링도 이제 두 명이야.
어.
오! 이야.
축하드립니다. 예.
와, 등장, 등장 너무 화려해.
자, 류한수. 자, 류은규. 자, 류한수가 뛰어갑니다. 자, 반대쪽 류한수 쪽으로 달아갔습니다. 류한수.
류한수. 기동력을 또 이용해서 아, 스피드까지 크로스 좋았습니다.
레슬링계의 노, 노홍철. 예.
드디어 뽑혔어요.
류한수.
제 손만에 뽑혔습니다.
예, 예. 아우, 지금 뭐 얼굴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레슬링 팀 산악훈련 후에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이 소식을 들었거든요.
예.
너무 기뻐가지고 산 정상까지 다시 뛰어 올라갈 뻔했습니다.
아.
근데 후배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채통 지키느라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 표현도 못하고.
예.
문제는 고민이 많으셨다는 거예요.
네네.
뽑을까 말까 이제 고민이 많으셨다는데. 예.
투지하고 근성을 봤습니다.
아, 근성.
예.
그게 우리 팀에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또 현우하고 좀 비슷한 스타일이, 스타일이어서 가서 부딪혀주고 막 부시고 그런 선수가 유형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아하.
한수 선수는 그래서 뽑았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야, 레슬링 동료가 생겼습니다. 김현우 선수.
아, 동료 많이 생긴다. 외롭네.
전에는 같이 대한민국 레슬링을 이끄는 쌍두마차로 불렸었는데 앞으로는 저희 어쩌다 벤져스를 이끌 쌍두마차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오. 아, 어, 아, 예. 야, 박수 치 그게 예.
본인이 박수를 치네.
이건 다른 사람이 쳐줘야 되는 건데. 야, 야. 자, 아. 자, 반대쪽 보고 밀어줍니다.
아, 이거 잘렸어요.
김준호에게 가는 패스가 중간에 끊겼고 다시 박재현이 김준호에게.
자, 박재현 선수 지금처럼 좀 쉽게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교체에 들어간 류한수가 올려줍니다. 반대쪽 깊숙하게 키퍼 나옵니다. 터치.
다소 둔탁한 듯한 센터링인데 좋았어요.
민호 여기, 민호 여기. 진수, 진수. 전환! 빨리! 빨리!
류한수 쪽으로 갑니다만은 아, 뒤로 올라갑니다.
류한수예요.
류한수.
류한수예요.
류한수. 아, 살짝 빗나갑니다. 회심의 슈팅.
지금은 김준호 선수를 좀 칭찬을 해줘야 될 게 본인이 이건 좀 건드렸어 오프사이드거든요.
네.
아, 거기서 양보하면서 류한수 선수의 슈팅까지 잘해줬습니다.
야, 지금 어쩌다 벤져스에 데뷔한 류한수 데뷔 첫 슈팅이 나왔습니다.
류한수!
와, 한수. 그래 그래 그래. 오, 오버롤 언제 갔어?
한수 형 좋은데?
어, 그러니까요.
한수 형 잘한다 했잖아, 내가.
어, 잘해요. 우와.
잘해.
좋은데요? 다시 똑같이! 똑같이!
자, 계속 계속 계속!
똑같이 해!
동현이 넣어줘라. 동현이.
동현아.
야, 동규가.
동현아. 동현아.
동현이, 동현이 형.
네네.
어, 삼 대 영. 나 삼 대 영 교체일 줄 알았어.
자, 말씀드린 순간 아, 키퍼가 교체됩니다. 한건규를 뺍니다. 어, 요즘에 김동현 투입이 좀 잦은 편인데요.
아, 김동현 골키퍼 최근 들어서 정말 선방률뿐만 아니고 안정감 있는 경기 운영을 해주고 있어요.
네. 어, 어 말씀드린 순간 어, 지금 어, 인터바모스의 패트릭 감독이 옷을 갈아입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어, 정장을 벗고.
아니, 잠깐만요. 저분이 예전에
어머. 네네.
아니, 실제로 덴마크 이 부 리그 팀, 프로팀 전술 코치를 했던 분이 지금 옷을 갈아입고 있고요.
네.
이거 둘! 자, 그래. 한수건! 한수건!
아, come on, red. Come on.
공, 공.
아, come on.
쌀, 쌀.
이 잡아 찢었어. 오케이, 오케이.
레슬링 하는데?
바로 바로 나오는 거지. 한 명이 두 명 비었다, 재현아, 오른쪽에. 어. 그래, 거기 서 있으면 되겠다.
자, 프리킥, 프리킥 올라갑니다. 자, 우리 문전 쪽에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류한수.
네.
가자, 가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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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아,
자, 성진수. 성진수가 볼 끌고 나갑니다.
진수, 진수, 진수.
그렇죠.
자, 오른쪽 빈 공간 좋습니다. 자, 김태훈입니다. 태권도 김태훈. 김태훈 접고 좋아요. 이준희 슛! 빗나갑니다. 이준희.
아, 이것까지 꽂혔으면 멋있는 건데요.
아, 진짜 이준희 선수는 최근에 확실히 임팩, 슈팅의 임팩트 능력이 더 좋아졌어요.
네.
이게 그래도 안정환 감독이 얘기해서 그런지 전반과 다른 모습 아닙니까? 바로 지체 없이 때려야죠, 이렇게.
네.
태훈이가 들어왔네. 초기 올 때가 있어, 자리가. 제 오른쪽으로 공격을 쓰고 싶더라고.
가, 가! 준이가, 준이가! 같이 해! 괜찮아, 가! 은규가! 은규가!
몰아야지, 몰아야지.
은규가!
그렇지.
해!
예, 받아주고.
진수! 진수! 가운데.
또 패스.
돌아, 돌아!
예.
뒤! 뒤!
어, 또 밀어.
한수영, 한수영!
안 나온다. 중앙 중앙 중앙. 미드 미드 미드.
계속된 어쩌다벤져스 이준희.
자신감 붙었어요, 자신감.
예, 지금 뭐 그러게요.
자신감 뿜뿜인데요. 어.
자, 뒤에서 임남규 재치기 볼 뺐습니다.
어, 임남규 선수까지 왜 이러죠?
아, 그러나 류은기의 가는 패스가 끊기면서 역습으로 나오고 있는 인터바모스. 조나단이 밀어주고. 자, 앞으로 전진 권호민 따라갑니다. 권호민 선수. 그러나
어, 좋아요, 김동현.
자, 짧게 주고.
진수 간다.
걷어내고 있는 성진수. 오른쪽.
성진수 좋아요.
예, 공간이 많습니다. 김태훈입니다.
라인 올려봐, 라인 올려봐.
선수가 롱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까도 오픈 패스도 좋았고요.
네. 오, 김태훈. 오, 좋아요. 자, 몸싸움하면서.
아, 류한수.
예, 아, 류한수군요, 류한수.
예. 아, 류한수.
순간 레슬링 동작 나왔죠.
그러니까요. 빠떼루 아니었습니까?
네.
예.
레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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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슬링. 좋았어. 야, 나보다 좀 더하지 않냐? <laughs> 나 저렇게 뒤에서 이렇게 잡진 않은데.
자야 찬다 볼 볼.
자자 공 먹어. 야, 너무 큰데.
한수정보다 이만한 사람 맡고 있네, 한수정.
거의 뭐 지금 반토막이에요.
반토막, 반토막까지는 아니고.
자, 상대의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어민!
뚫립니다, 뚫립니다.
야야야.
어민, come on!
뚫립니다, 뚫립니다.
어, 김동현.
잘 나와줬죠.
판단력 좋고요.
나이스, 나이스.
자, 재빠르게 허민호에게. 허민호가 예, 오른쪽 왼쪽 종횡무진.
네.
류은규. 류은규가 밀어줍니다. 임남규, 임남규.
어,
아, 됐어요. 임남규 넘어지지 않고 볼 지켜냅니다. 어, 태클로 프레드. 어, 프레드도 수비가 좋아요.
그렇습니다.
네. 선수 대박이네요.
세네갈 출신.
야, 저 체구에 날렵하게 쫓아가서
뭐 상대 수비의 핵심입니다.
네.
잘한
제가 좋네. 세네갈 선수가
영, 영리한.
장군 재현.
어.
자, 코너킥. 류은규 올려주고 헤딩! 아, 안 맞았어요.
박재현이었죠?
예. 아, 걸리면 들어가는 건데.
그러니까요.
예.
단독 찬스인데요.
나이스 나이스 재현 나이스.
재현아 너무 아깝다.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요.
네, 너무 아깝습니다.
아, 본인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네요.
자, 이제 후반전 정규 시간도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볼 뺏어서.
아, 천천히 해도 돼.
아.
자, 김현기 선수.
자, 인터바모스 선수들이 다소 좀 지친 것 같아요.
네, 체력적으로 좀 밀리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많이 못 뛰어요.
자, 오른쪽 열어줍니다. 조나단 이번에는 온사이드. 그러나 허민호가 앞섭니다.
쉽게 해야죠.
네.
아, 좋습니다.
그래요. 아,
류은규가 또 받쳐주고.
좋아야죠?
예.
좋아요.
그렇죠.
자, 좋은 패스 연결.
자, 좋아요. 지금 전방으로 안 가도 돼요. 천천히 후방에서 볼을 돌리면서 상대를 끌어내도 됩니다.
박준영, 허민호.
자,
류은규, 류은규. 예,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상대 공격권. 자, 등지면서.
태어나, 태어나, 태어나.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자, 우리에겐 그렇죠, 김태훈.
좋아요, 김태훈.
류한수가 볼 이어받고 있습니다. 류한수 밀어주고.
가요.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됐어요.
이준희, 이준희 들어갑니다.
이준희 또 한번 가야죠.
이준희 가야죠.
쏴요.
이준희 슛!
가야죠.
이준희, 이준희 들어갑니다.
또 한번 가야죠. 쏴요.
이준희 슛!
그렇지.
이준희, 이준희 멀티골입니다.
한수 나이스!
한수 형 이현씨 아닌가?
아, 한수 이현씨.
그죠?
후반전 막판에 멀티골, 후반전 멀티골.
어이! 어, 한수! 좋아, 좋아, 좋아. 아, 한수 좋은데?
특히나 이제 back four 라인에 류한수 선수가 선발 라인에 이름을 올렸다는 게 예, 조금 오늘 기대해봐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자, 천천히, 천천히. 가져가, 가지고. 한수! 자!
또 이제 이선 자원의 공격수 김현우 선수가 이제 선발 라인에 복귀를 했습니다.
자!
네.
그래요. 지금 이거거든요.
네.
류한수와 김현우 요쪽이 텔레파시가 통한다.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같이 그 어, 마라도나 라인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텔레파시가 잘 통하는 그런 패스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류한수와 김현우가 또 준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어, 좋아요.
자, 이준희. 그러나 수비가 역시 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예, 선수들 몸에 잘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어, 받아, 받아.
자, 끌고 나오면서 그러나 압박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네덜란드 대표팀은 이전 이 패지만 네. 우리가 여기서 또 승리로 가, 어, 가져간다면은 이번 네덜란드 조기축구 A매치는 많은 승을 또 쌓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첫 경기 중요하죠.
위험해, 위험해.
어, 지금 골문이 비어 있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지금 골문이 비어 있습니다. 아, 그러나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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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자, 에프씨 블루화이트 선수들 아무래도 속도적인 부분은 조금 떨어질 수 있으나 확실히 이제 경기 경험이나 아, 이 위치 선정이 좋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인지를 하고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한수야, 백패스하면 안 돼. 앞으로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아, 성진수가 들어갑니다.
남규.
아, 임남규 선수를 빼주네요.
아, 임남규 뺍니다.
네.
우리 이제 선수가 없어요, 더 이상. 성진수가 마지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린 더 이상 교체 자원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류한수 선수가 오른쪽 공격 라인으로 예, 조금 올라갈 것 같고요.
아, 공격 본능을 계속 보여줬던 류한수를 Ahn Jung hwan 감독의 공격수로 쓰네요.
그렇습니다.
자, 집중, 집중! 공봐, 공! 밀어! 아.
자, 반대쪽 길게 갑니다.
잘 봤어요.
아, 아 지금 야, 류한수.
조심해야죠. 오.
나이스!
오,
야, 야. 좀 한수 형 팔딱팔딱 튀는데요, 좀? 그래.
바로 바로.
그러니까. 팔딱, 팔딱, 팔딱.
아, 까비, 아까비.
쟤 아픈가 보다. 누구? 한, 한수 있잖아. 쟤 그냥 주저앉으라 그래. 아파서 나오게 그냥 빼게. 쟤 안, 근육이 안 좋은가 봐. 한수? 어. 한수 지금 많이 뛰었거든? 그냥 주저앉으라 그래.
한수! 한수! 앉아, 그냥 앉아. 앉으라고.
근육 괜찮아? 아니, 괜찮, 근육 괜찮아?
예.
괜찮아?
예.
쟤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잘못한 거야, 지금? 내가 지금 잘못한 거잖아.
지시는 잘 따른 것 같은데 앉았어요. 앉아, 앉아요. 지시는 잘 따랐어요. 앉았어요.
스쿼트 했어, 스쿼트. 내가 잘못한 거야.
자, 마르코스. 자, 등지면서 사이드. 사이드 박지현 수비합니다. 사이드 슛! 사이드 슛!
조심해야 돼요.
아, 왼발이 역시 강합니다. 축구 경력 삼십이 년의 변호사 사이드.
가지고 가.
장군아, 장군아, 한수 근육 괜찮냐고 물어봐.
무릎이요?
근육.
근육. 한수 형, 괜찮아요?
어.
허벅지 괜찮아요?
살짝, 살짝.
살짝.
앉으라, 야.
아, 어떻게 설명해야 돼? 어, 내가 앉으라 그래야 돼, 이렇게? 어? 손 들고 앉으라 그래, 아프면.
한수요.
다들 말 안 들어.
앉아! 앉아! 그냥 앉아, 앉아! 팍 앉아!
아.
나와!
쏠, 쏠. 어, 살짝 올라왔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
올라왔지?
살짝 올라왔습니다.
얼음대.
예, 햄스트링 여기 살짝 올라왔어요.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은.
아, 그 살짝 올라왔어, 근육이.
살짝 이게 살짝 올라와도 이거 절대 뛰면 안 돼.
아, 그래?
형 여태까지 우리 운동하면서 대시 그렇게 해도 음. 올라온 적 없잖아. 축구는 무조건 올라온다. 방향 전환 때문에. 근데 이렇게 되면 형 하, 이거 내일랑 못, 못, 뛰, 못 뛸 텐데.
아, 진짜로?
못 뛰어, 이건 절대 못 뛰어. 그러면.